오늘은 떡볶이를 할 건데 조금 다른 방식으로 떡볶이를 접근해 보면 어떨까. 떡볶이야 워낙에 우리나라 국민들의 소울푸드고 지역마다 다른 떡볶이들이 존재하니까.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음.
아, 진짜 맛있다. 어? 다 먹었나요?
어, 어, 너무 맛있다.
셰프님, 이거 저희 매장에서 해도 될까요?
너무 곱게 안 갈아도 돼요. 너무 곱게 안 갈아도 돼요. 이거는 새우 떡볶이 하려고 새우 액기스 뽑은 거. 새우의 아주 진한 맛만 뽑은 거. 오늘 떡볶이 만들 건데 그냥 그동안의 분식 떡볶이가 아니라 뭔가 좀 요리가 될 만한 떡볶이를 좀 만들어 보자라는 취지에서 여러 가지 좀 테크닉을 써보려고. 얘는 고추장 그 새우 떡볶이 할 거고, 쟤는 백합 떡볶이 할 거고, 얘는 굴 떡국 할 거고, 베이스가 얘는 너무 많이 익으면 안 돼. 굴도 많이 익으면 쪼그라들어 가지고 식감 맛 다 떨어지니까. 근데 요거는 조금 더 끓이기 전에 굴 먼저 빼놓고, 버릴까 봐 내가 따로 빼놨어. 이거는 석화 깔 때 석화 껍질 안에 있는 물들. 굴을 까자마자 여기다 담가놔야 돼. 그럼 굴이 나와서도 그 액체 때문에 자기가 살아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 상태로 두면 굴이 안 죽고 오래 가요. 굴 껍데기 속에 있는 액체만 있으면 굴은 순간 착각을 해. 자기가 아직도 껍질 안에 있다고. 그래서 이걸 버리지 않고 굴 깔 때 얘를 모아놔야 돼. 그 깐 굴을 더 신선하게 보관하려면 이 액체에다 넣어서 보관을 하는 거야. 그럼 굴이 살아있어. 그 안에서. 관자가 떨어져도. 아주 뭐 며칠 동안은 못 살고 한 반나절 이상은 살아서 있으니까 이걸로 간을 하는 거야. 그러면 굴향이 더 진해져. 이게 굴 떡국의 베이스가 될 거예요. 국물이. 먹어봐. 굴 소스가, 아유, 그 굴이 흘, 굴이 빼낸, 굴에서 빼낸 육수가 그거야.
어우, 그냥
굴 소스랑 다르죠? 이게 굴 소스, 이게 원래 굴향이야. 근데 굴 소스엔 굴향이 안 나잖아.
남으면 저희가.
안 남아. 안 남아.
어, 왜 왔어? 가.
셰프님 보러 다니죠.
<laughs> 어?
왜 이렇게 살이 빠지셨어요? 왜 이렇게 살이 빠지셨어?
뭘 빠져 그대로야. 네가 하도 오래 안 봐서 그렇지.
젊어지셨어 되게.
나 늙었었어 되게? 나 되게 늙었었어?
아니 아니 똑같다고. <laughs>
여기 최강호
안녕하세요.
마스터셰프 시즌 쓰리 우승했던.
반갑습니다. 네.
운이 좋았지.
셰프님이 만들어주셨죠 뭐.
응? 뭘 내가 만들어줘. 네가 어거지로 한 거지. 하지 말라 그랬는데.
강록이 오빠랑 광호는 셰프님이 만들어준 거죠.
최씨들이 이 시즌 투, 쓰리 우승을 해가지고 별로 그냥. 우승할 사람이 광호밖에 없었어 당시. 가비하고 둘이. 광호가 좀 잘했지.
운이 좋았지 뭐.
되게 겸손해졌다 너. 요새 뭐하냐?
저 저요?
할만해 식당은?
아, 괜찮아요.
장사 잘 돼?
다행히 감사하게도 장소를 잘 잡아가지고 저 성수에 매장 하나 오픈했는데 한번 놀러 오세요.
음.
한번 놀러 오세요.
술? 갈게. 앉아있어.
네네네.
어. 안녕하세요. 가게는 어쩌고 왔어요? <laughs> 반가운 얼굴들이 또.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뭐 떡볶이. 네, 떡볶이를 할 건데 K푸드가 이슈가 많이 되잖아요. 아무래도 K 컨텐츠, 뭐 음악도 있고 영화도 있고 드라마도 있고 많은 부분들 영향을 끼쳐서 해외에서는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근데 좀 안타까운 부분은 거의 대부분 분식 위주의 K푸드만 알려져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위는 김밥, 떡볶이, 튀김, 오뎅, 초밥 요게 다예요, 사실. 그 밖에 이제 뭐 다른 K푸드들도 있지만 그닥 힘을 좀 받지 못하고 매출 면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죠. 그리고 여기 대부분 요리하시는 분들이 오늘 오셨을 텐데 조금 다른 방식으로 떡볶이를 접근해 보면 어떨까. 뭐 떡볶이야 워낙에 우리나라 국민들의 소울푸드고 지역마다 다른 떡볶이들이 존재하니까 조금 떡볶이를 다른 측면으로 접근을 한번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같이 자리를 하게 됐는데 이렇게까지 일이 커질지는 몰랐어요. 뭐 이게 저도 안 해봤어요, 사실. 그냥 아이디어만 가지고 요걸 하면서 그러면은 최근에 백합을 맛있게 먹었는데 백합 육수를 뽑아서 떡볶이를 만들면 어떨까?
음.
백합으로 일단 하나 떡볶이를 만들고, 얼마 전에 뭐 마스터 셰프 할 때도 새우의 향을 뽑아가지고 한번 또 떡볶이를 해보면 어떨까 했는데, 예전에 신지혜 프로한테 랍스타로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준 적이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네.
그래서 새우 머리로 오늘 한번 그 비스크를 만들어서 떡볶이를 해보고, 그 중식에 나중에 보면 이제 게살 스프는 늘 여기 황진선 셰프가 하는 게살 스프를 좀 많이 먹었는데, 게살 스프로 굴떡국을 한번 끓여보면 어떨까라는 취지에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하나씩 같이 만들어 보면서 뭐 질문 있으면 해주셔도 좋고요.
네, 그럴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네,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그 백합인데 알이 꽤 괜찮죠?
네. 네.
이거 강화도 백합이에요.
음.
강화 뻘, 강화도 그 뻘 자체가 백합이 워낙에 질이 좋기 때문에
노량진에서는 강화도 거 안 팔아요?
그게 나와 있는 것도 있고, 국내산이라고 해서 물론 우리나라 서해바다 쪽으로 쭉 백합들이 나오기는 하는데, 저는 유난히 또 강화도 게 더 좋더라고요.
음.
강화도 홍보대사라서 그런 건 아니지만 유난히 그쪽이 좀 뭔가
아, 그래서 강화도 가서 그렇게 음식을 드셨구나.
네. 저도 되게 많이 갔는데 강화도 가지고.
네. 안 보고 있는데 자꾸 쇼츠에 뜨더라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릴까 봐 미리 어느 정도 반 정도 익혀놨어요. 백합이 갖고 있는 맛만 뽑았어요.
네.
사프론도 좀 넣고 버터를 좀 넣어서 네, 떡볶이와 이 백합 향이 아주 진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아, 맛있겠다.
떡을 어떻게 썰까 고민을 하다가 막 썰기로 했어.
떡을 그렇게 써니까 되게 재밌어요.
너무 예쁘다.
네.
떡은 약간 그 프랑스 요리 중에 이렇게 좀 꺾어서 계속 돌려가면서 채소를 써는 방식이 있는데, 이렇게 보면 카레 떡볶이 같아요.
네, 네. 어, 그러네요. 오, 샤프론 때문에.
사프론 넣어가지고
이 떡은 무슨 떡이에요?
되게 희한하게 쓰셨어.
쌀떡.
쌀떡.
네.
음.
근데 이 벼농사 짓는 입장에서 보면 저는 가공용 쌀을 농사를 짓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다 결이 달라.
음.
그래서 우리가 가공을 해서 먹는 그런 쌀들은 또 그런 가공용 쌀을 재배를 해야 돼요. 근데 국내는 재배하는 쌀의 종이나 쌀의 양이나 이런 게 가공을 다 커버할 정도로 생산을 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거의 다 이제 밥 위주의 쌀을 생산을 하는데, 이렇게 좀 우리나라 자급률이 아무래도 그 곡물이 높은 비중을 차지한다고 해도 가공을 하기에는 아마 좀 다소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막걸리, 막걸리 만드시는 분들도 그렇고, 뭐 쌀 가공식품을 다른 걸 만드시는 분들도 대부분 보면 수입쌀을 안 쓸 수가 없는 그런 구조더라고요. 네.
그 쌀이 저, 그 수입 쌀이랑 국내산 쌀이 떡으로 했을 때, 떡볶이 했을 때 뭔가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네. 크게 차이는 없다고 봅니다. 네.
음.
그 떡을 만들 때 레시피는 어쨌든 그 숲, 쌀 가루가, 우리나라 쌀가루는 좀 그 촉촉한 습이 있는 쌀가루를 얻을 수 있지만 미국산 쌀가루는 습이 있는 채로 못 들어와요. 대부분 쌀 들어오는 게 건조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한국의 쌀도 가공용으로 하게 되면 그거에 맞게끔 또 가공이 들어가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다고 봅니다. 가공 공장의 차이라고 보시는 게 더 맞을 거예요.
그렇게 많이 와.
그럼
맛있게 먹으라고 많이 사왔더니, 예.
진짜 맛있겠네요.
백합떡. 어. 왜요? 백합이 너무 많아? 좀 뺄까?
아니, 좋아요.
아니요. 뺀 거 일로 주세요.
백합이 보통 살 때 저는 제 개인적인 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사이즈는 요 숟갈, 숟가락보다 살짝 작, 작거나 딱 요만하거나 한 게 제일 좋은데 좀 큰 게 왔어요, 오늘은. 너무 커버리면 껍질이 점점 두꺼워지고 쉘이 커져버리면 안에 또 알맹이는 또 그렇게 잘 안 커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큰 백합은 또 구입하는 게 별로 좋지는 않더라고요. 오늘 백합은 딱 알맞게 익히려고 노력을 좀 했습니다. 이게 그냥 백합 향 그대로 한 거라 다른 건 넣은 게 없어요. 그래서 맛있으면 백합이 잘한 거고 맛없으면 백합이 잘못한 거예요.
맛있어요. 음.
네.
근데 서프라이랑 진짜 너무 이게 잘 맞아서
괜찮으세요? 저도 처음 해봤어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강화도 백합이 맛이 달아요.
음, 짠데 이 떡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네, 근데 떡이랑 너무 괜찮아요.
짭짤하죠, 좀 약간. 강화도에서는 이 백합을 물에다가 안 씻어요. 그냥 바닷물, 소금물에다만 한번 빠르게 하지 물에 그냥 민물에 담가 놓거나 하질 않더라고요. 단맛 빠진다고. 두 번째는 새우 머리로 한 떡볶이인데 요거는 비스크를 미리 뽑았어요. 한 시간 반 정도 끓여야 돼서 이건 지금 간을 아직 하나도 안 한 상태인데 그냥 새우 머리만.
두 개, 두 번.
그때 거보다 맛있을 거야, 진선아.
물을 볶으셔서 육수 같은 걸 내신 거예요?
음. 육수를 안 넣어서 그냥 물 넣었어.
그러니까 물 넣고.
네, 물 넣고 끓인 거야.
근데 육수 어떤 새우로?
셰프님 이거 무슨 새우예요?
그러니까.
그냥 타이거 새우.
아, 진짜요?
타이거, 블랙 타이거.
네, 그냥 이렇게.
아.
너무 맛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 별것도 없거든. 되게 쉬운 건데, 음, 되게 쉬운데 요렇게 끓여놓고 마지막에 나갈 때 한국 작식만 부어 나가도 향이 확 살거든.
국물이 예술이더라고요, 진짜.
네, 요거는 토마토 고추장인데 요, 요게 경기도 광주에서 만든 거예요. 근데 요 토마토를 제가 왜 쓰냐면 고추장 만들 때 뭐 풀 쓰잖아요. 찹쌀이든 뭐 맵쌀이든 뭐 예전에 밀가루도 썼지만 여기는 그 농사를 지을 때 아예 안 익은 토마토는 안 따요. 완숙 토마토만 따야 이게 토마토 자체의 감칠맛이 깊게 배거든. 풀을 쓰지 않아도 이 토마토 과육이죠. 그걸로 찹쌀풀을 대체하는 거예요. 물에 풀면은 금방 잘 풀려요. 그냥 고추장인데 이제 벤처농업대학교 선배님이신데
음, 맛있네요. 음. 뒤에 그 단맛이 나고 보통 고추장하고 좀 달라요.
네, 토마토 향이 좀 있어서 그래서 여기다가 비스크에다가 토마토 고추장 좀 풀고, 이게 떡볶이 떡이 하, 어쩔 때는 너무 빨리 불어가지고 막 그 빨리 불지 않는 방법이 소금으로 살짝 간을 해두라 그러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잘 안 불는다고. 얘는 소, 염이 없잖아요. 저긴 염이 많고. 그러니까 얘, 얘로 침투하는 그 시간이 굉장히 빨라서 빨리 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소금으로 조금 간을 해놓으면 얘의 염이 있기 때문에 서로 뭐 침투를 잘 하지 않는다고. 근데 각자가 간이 다 돼 있으면 다 맛이 독, 각자의 맛들이 뿜어져 나오면서 이제 하모니를 내야 되는데, 그 일반적인 분식의 떡볶이는 그냥 있는 대로 다 집어넣잖아요. 서로 간에 부족한 상태에서 들어가면 결국엔 소스의 맛에 비벼 먹게 되니까 떡인지 어묵인지 뭔지 그냥 소스를 계속 먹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일반 분식을 복, 뭐 우리가 고칠 수는 없겠지만 다 여기 요리에 대한 지식들이 있다고 하면 그걸 좀 떡볶이 하나에도 좀 집어넣으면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어묵 안 넣고 새우 넣어서, 새우는 시즈닝을 하나 해, 해서 예, 볶아서 넣, 넣어야 새우 맛이 다 살아나니까, 새우가 처음부터 들어가면 조금 딱딱해지니까 맨 마지막에 넣어서 주고, 새우는 잔열로도 익으니까. 담으시죠. 역시 떡볶이는 떡볶이 존재만으로도 뭔가가 세다. 그럼 이렇게 비스크 향이 없어지면 비스크 한 시간 반 끓인 게 어색한데.
네, 잘.
저는 비스크 향 나는데요?
나긴 나는데 너무 희미해져서 이게 만난 사람인데 얼굴이 기억이 안 나는 듯한 느낌이 좀. <laughs>
근데 말씀하신 것보다 확실히 향이
괜찮아요? 다행입니다.
오히려 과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너무 맛있는데?
새우는 괜찮으세요? 좀 딱딱해졌나?
너무 맛있다.
괜찮아요? 네.
아, 진짜 맛있다.
어? 다 먹었나요?
어, 뒤에 있어요, 뒤에.
버터 느낌이 되게 없어요. 되게 신기하게 버터 느낌이 많이 예, 확 줄었어요.
아, 고추장 때문에.
고추장 향 때문에.
음.
이거는 굴 떡국 끓일 건데, 석화 깔 때 관자 딱 떼고 나면은 물이 확 쏟아지잖아요. 껍질에서. 그거 다 버리잖아요, 사람들이. 그걸 다 모았어요.
아, 넣으셨어요.
그리고 여기다 다 넣었어요.
어.
네. 굴이 오늘 석화를 여기 또 스태프분들이 다 까서 주셨는데 막 안에 뜯으니까 뻘이 막 흘러나오고, 봐봐 이거. 이미 이렇게 더러운 것들이 덕지덕지 붙어있고, 이것도 다 세척을 해줘야 돼 원래. 이런 거 이런 거. 우리 그 유럽이나 어디 다른 나라 가서 굴 먹을 때 보면 패각이 깨끗하잖아요. 일본만 가도. 그러니까 그 세척 구간이 필요하고, 세척 구간을 거친 굴은 해감을 할 수 있는 사십팔 시간에 들어가야지만 굴이 깨끗하게 까자마자 바로 먹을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가 굴 재배가 전 세계 이 위예요. 중국 다음으로. 근데 생식을 할 수 있는 굴 재배는 한국이 일 위입니다. 근데 가장 굴로 전 세계에서 굴로 가장 큰 매출을 하는 나라는 프랑스예요. 우리나라가 생식용 굴은 생산을 일, 거의 일 위에 가깝게 하지만 매출은 프랑스의 사분의 일밖에 못해요. 프랑스가 전 세계에서 생식용 굴 생산이 사 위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매출은 프랑스가 일 등이야. 생식용 굴에서. 굴 까는 건 어떻게 까는지 다 알죠? 우리가 여기 굴 보면 여기 꼬리가 있고 둥근 면이 있잖아요. 타원형으로. 이렇게 사각으로 보면 관자가 여기 있어요. 여기. 오른쪽 윗부분. 한 두 시 방향. 그럼 여기다가 칼을 넣어주는 거예요. 칼이 들어가죠. 이렇게.
네.
이쪽으로 넣으면 안 들어가. 그럼 요걸 살짝 들어주면 물이 이렇게 나와.
음.
얘를. 근데 더럽죠? 뭐가 되게 많이 들었잖아요. 이렇게 살짝 벌어주고 여기에서 관절을 요 윗뚜껑 쪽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살짝 들어서 관절을 여기를 끊어주는 거예요. 여기 관절을 끊어주면 벌려지지. 이렇게 나온다고. 근데 이만큼 나와요, 하나에. 엄청 많이 나오지. 근데 여기 좀 지저분하잖아요. 오늘은 물에 한번 헹궜어요. 그래서 말이 좀, 맛이 좀 싱거울 수 있는데, 근데 굴을 서빙할 때 생식용 굴을 보면 요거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횟집이나 어디 가서도 식당에서 굴 달라면 요렇게 해줘요. 그리고 여기다가 마늘 올리고 뭐 고추 다져서 얹어서 주는데, 이렇게 주면 떼먹기가 힘들잖아요. 관자가 안 떨어져 있으니까. 그럼 관자가 여기 있었어요, 아까. 요 부분을 떼주면 바로 먹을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얘를 뒤집어 줘야 돼. 뒤집어 줘야 원래 굴의 모양이 나와요. 관자가 여기 붙어 있던 게 이쪽으로 가야지만 아, 떼었구나라고 인식하고 그냥 먹거든. 생식용 굴은 이렇게 서빙을 하는 게 맞아요, 원래.
광호야, 일로 와. 너 저거 일이나 안 하자. 기억나는 미션을 하나 줄게. 머랭을 쳐라.
탈락 미션 했잖아요.
거기 앉아서 쳐줄게. 조용히 쳐. 시끄럽게 하지 말고.
이거 어떻게 조용히 했죠?
조용히 치라니까 시끄럽게 하지 말고. 그거 다치면 거꾸로 들어 머리 위에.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보고.
아, 소름 끼친다, 되게.
<laughs> 굴에서 이미 한번 육수를 쭉 뽑아냈어요. 굴이 이미 익힌 상태라 굴소스 안 넣고 굴을 진짜 즙을 내가지고 넣었으니까 굴에 땀 한 방울 한 방울이 지금 여기 들어가 있어요. 얼마나 풀어야 돼요? 더 풀어?
전분에 인색하시네요. 재료는 저렇게 비싼 거 쓰면서.
아, 전분이 제일 비싼 줄 알았어. 괜찮아요. 떡에서도 나올 거야, 전분. 네. 떡 좀 끓이고 굴 넣고. 줘, 내가 할게.
다쳤잖아요.
아이, 멀었어, 빨리. 멀었어, 빨리. 이거 언제 끝나, 이렇게 해서.
소리가 나는데요?
공기 반, 달걀 반. 이 정도면 됐습니까? 더 해?
우리 그렇게까지 안 해요.
되게 묽게 하지? 이게 구름이라고 부르나, 이거를?
와, 미쳤다.
럭셔리다, 럭셔리.
굴떡국에 부드러운 질감을 줄 수 있어요. 약간 구름을 입에 넣는 듯한 느낌. 고추, 고추기름은, 고추기름은 기호에 맞게. 고맙습니다. 되게 뜨겁죠? 이게 단점이 안 식어 잘.
진짜 좋네.
어, 뜨거워.
음, 너무 맛있어요. 어, 어, 너무 맛있다.
셰프님, 이거 저희 매장에서 해도 될까요?
아유, 하셔, 하시, 하시면 되죠.
감사합니다.
예.
출처를 밝히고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저기 한국식 떡국이 진짜 아니다.
아니, 진짜 그냥 떡볶이 아니다.
완전 중국 냄새가 팍팍 나네.
음, 고급지다.
음.
떡이 좀 그래도 괜찮지 않아요?
너무 괜찮아요.
그죠?
제 쌀떡만 고집, 아니 우리나라 쌀떡만 고집했는데 너무 훌륭해요.
그- 그러니까. 어, 어, 어.
사실 분식이 원래는 밀가루 소비하려고 만들었던 장르였고, 쌀이 없어가지고 밀, 밀 수입하다가 밀가루 떡 먹이고 밀면 먹고 밀가루 소비시키려고 만든 게 분식이었는데.
옛날 분식의 날이라고 했었잖아요.
그쵸.
음식의 날 수요일, 토요일.
예. 예. 맞아, 맞아. 국수해 먹고 맨날 칼국수. 그러니까 밀가루가 본격적으로 들어와서 우리나라가 칼국수를 먹기 시작한 거니까.
근데 역시 한국 사람들은 쌀인가 봐요. 밀떡에서 옛날 추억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쌀떡을 훨씬 더 선호들을 하시고 이 쌀떡이 주는 단맛을 밀떡은 감히 따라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거 좀 덜 불어요.
그치? 어, 덜 불기도 하고.
너무 고급졌어요. 백합 샤프론. 어.
그러니까 요리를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아이디어 좀 이렇게 브레인스토밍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런 요리를 좀 해보면 좋겠다라고 오늘 생각을 했었고요. 뭐 맛을 떠나서 우리나라 분식이 그냥 일반 스트리트 푸드가 아니라 조금 더 고급스럽게 레스토랑에서 변신할 수 있고 변화할 수 있다는 걸 좀 생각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오늘 자리를 마련했고요. 다행히 뭐 준비가 좀 미흡하긴 했으나 맛있게 드셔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좋았어요. 역시 셰프님이어서 아이디어가 그 한 개의 팁이 완전히 너무 레스토랑에서 할 수 있는 격 있는 음식이었고 또 이렇게 미국 쌀로 한 떡볶이가 너무 맛있다는 거를 또 알게 됐습니다.
쌀 제가 떡볶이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오늘 쌀떡에 또 매력에 빠져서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레오 셰프님 뵈서 일단 너무 좋았고, 어, 그리고 음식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그런 게 있었어요. 한국 사람은 무조건 한국 쌀만 먹어야 된다. 약간 이런 게 되게 있었는데, 어, 미국 쌀이 들어오면서 우리한테도 되게 이미 밀접하게 생활에 되게 들어와 있는 것도 알게 되었고, 그다음 맛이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미국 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